십오 번이야. 다음 조건을 만족한 다항식 에프엑스의 개수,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다. 에프엑스는 칠 차식이다. 그러면 우리가 칠 차식을 어떻게 세우니? 어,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칠 승 플러스 비엑스의 어, 뭐야? x의 육 승, 너무 길어서 씨엑스의 오 승, 디엑스의 사 승, A, B, C, D, E, F, F, G, E, F, G, H. 어, 네, 이제 끝났네요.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? 네. 근데 모든 항의 개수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러니까 얘들이 뭐 서로 사실 문자는 다르게 써서 다 비슷하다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. 아, 이 뭐 헷갈리게 이렇게 했어. 자, 근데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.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. 자, 그러면 나눠 떨어진다니까 얘 대입을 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플러스 d 마이너스 e 플러스 f 마이너스 g 플러스 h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겠네. 근데 얘가 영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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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에 있는 애들을 한쪽으로 넘겨서 b 더하기 d f 더하기 h는 a 플러스 c 플러스 e 더하기 g 이런 식으로 써요. 문자가 많이 나와서 혼란스러우시죠? 그러나 이게 그래서 이 모든 문자는 일이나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지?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 음, 양쪽이 모두 같으니까 제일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건 뭐야? 각각이 모두가 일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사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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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쪽 사고 이쪽도 사가 돼서 동등하게 되는 경우가 있겠다. 그죠? 이런 경우 그냥 모두 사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딱 한 종류밖에 없겠어. 일 종. 모두 삼, 삼, 삼 되는 경우가 있나요? 삼, 삼, 삼? 삼, 삼, 삼 되려면 얘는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일, 마이너스 일, 일, 일 이렇게 하면 이가 되지 삼이 될 수는 없어. 나올 수 있는 거는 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삼은 없어요. 삼 대 삼은 없다. 그지? 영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이 대 이 가능. 이렇게 생각하고 이 대 이가 되려면 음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쪽에서 마이너스가 하나가 나오면 되겠어요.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오면 되겠어요. 그럼 네 개 중에 네 종류가 있겠죠. 이쪽에서도 마이너스가 하나가 나오면 되는데 어떤 게 나올지 모르죠. 그래서 네 개, 네 가지가 있겠다. 그래서 곱하시면 얘는 십육 가지가 되겠네요. 이해돼요? 그 다음에는 이 짝수로 가고 있지? 그래서 영이 될 수 있겠다. 영. 어? 마이너스가 두 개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. 마이너스 일이. 여기서도 마이너스 일이 두 개 나온대. 네 개 중에 어떤 게 마이너스 일인지 모르겠다. 그래서 사실은 사 씨 이를 하면 되지만 우리는 아직 이걸 안 배웠다는 가정하에 두 개를 고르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이렇게 되나요? 어, 여섯 종류가 될 수 있겠다. 얘도 여섯 종류니까 삼십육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자, 다시 이번에는 그러니까 좌우가 동등한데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경우에 이거는 마이너스, 음, 마이너스 일이 세 개, 일이 한 개, 얘도 마이너스 일이 세 개, 일이 한 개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되겠죠. 얘는 음, 일 하나, 하나만 일이니까 네 가지 종류, 네 가지 나와요. 얘가 일이거나 얘가 일이거나 얘가 일이거나 얘가 일이거나 사, 여기도 사, 그래서 십육까지가 나오겠다. 어, 뭔가 대칭적이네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경우 한 가지 남았으니까 얘도 한 가지밖에 안 되고, 그지? 그래서 일, 십육, 삼십육, 십육, 일 얘를 다 더하시면요, 삼십육, 삼십이, 이 이렇게 더하니까 칠십 이렇게 나오네요. 네. 아, 나름대로 식으로 풀어야 이렇게 깔끔하게 풀리고, 아, 아니면 뭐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. 음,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